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525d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 이천십삼 년식으로 약 팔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하부점검에 앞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성능 기록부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컨디션 좋은 차량 확인되고 있는데요. 오일 누유 부분에 있어서도 전부 양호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제 직접 내려가서 하부 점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차량 하부 점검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먼저 측정해 드릴 텐데요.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했을 때 앞쪽 타이어는 칠 점 영구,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트레드 보이고 있고요. 편마모는 네, 양호한 것으로 확인 드립니다. 네, 뒤쪽 타이어도 한번 트레드 체크해 보겠습니다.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했을 때 네, 육 점 삼구 정도 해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의 트레드 확인되고요. 편마모 양호한 것으로 확인드립니다. 네, 이제 차량 하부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여지는 머플러 부분 약간의 변색 정도만 있고요. 네, 양호한 컨디션 확인해 드립니다. multi-link 부분도 약간의 흙 정도의 먼지 정도의 오염 정도만 보이고요. 안쪽에 볼 조인트 부분들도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 드립니다. 네, 바디 프레임 쪽에는 커버가 잘 씌워져 있는 상태인데요. 이제 엔진과 미션 부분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할 수 있는 만큼 탈거를 해둔 상태인데요. 후레쉬를 열심히 제가 비춰보니 성능 기록부상에서 확인된 것처럼 어떠한 누유 없는 깔끔한 상태 네, 영상에 담아 드리겠고요. 네, 이제 좌석 쪽 보겠습니다. 안쪽에 등속 조인트 훼손 없고요. 아래쪽에 lower arm 볼 조인트나 그 이외의 부분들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 드리겠고요. 운전석 쪽 보겠습니다. 안쪽에 등속 조인트 마찬가지로 훼손 없고요. 네, 그 이외의 볼 조인트 부분들도 유격이나 이탈 없는 모습 확인 드렸습니다. 네, 해당 차량 하부 점검 보셨는데요. 네, 성능 기록부상에서 확인된 것처럼 어떠한 누유 없는 깔끔한 상태에 네, 확인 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서 해당 차량의 엔진과 미션 상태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엔진에 고장 코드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고장 코드 없음으로 확인되었고요. 이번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의 구동 상태, idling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프 아주 일정하게 이어지고 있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 오십 이내로 양호한 상태 확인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미션 쪽에도 고장 코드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고장 코드 없음으로 해당 차량 정상 차량 확인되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해당 차량 엔진룸 컨디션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눈으로 보기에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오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엔진오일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수치에 가까울수록 신품에 해당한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해당 차량은 이 점 팔 퍼센트 확인되었습니다. 약 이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시다가 엔진오일 교체하시길 권장드리겠고요. 네, 브레이크 오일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눈으로 보기에도 적정량 잘 들어가 있는 것 확인드렸습니다. 네, 해당 차량 엔진룸 컨디션 살펴봐 드렸는데요. 눈으로 보기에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 확인 잘 드렸습니다. 네, 저는 차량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 컨디션과 옵션 부분 살펴드릴 텐데요. 먼저 계기판 보시면 주행거리 약 팔만 팔천 킬로미터 다시 안내드리겠고요. 그 이후에는 어떠한 경고등도 점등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내부 옵션 보시면 이쪽으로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보이고요. 내비게이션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네, 전후방 센서 함께 확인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열선 앞쪽에 따뜻하게 잘 들어가 있고 듀얼 오토로 예, 양쪽 다 따로 조절 가능하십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주차 감지 센서도 네, 보이고요. 그리고 해당 차량 시동은 이쪽에 버튼 시동으로 확인되고 있고 stop and go도 옵션 보이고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 운전석 같은 경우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조수석 같은 경우도 메모리 시트 가능하십니다. 위쪽으로는 썬루프도 보이는데요. 네, 버벅거림 없이 잘 작동되고 있는 모습 확인 드리겠고요. 그리고 운전석 앞쪽으로 주행에 편리한 주행을 도와줄 수 있는 에이치유디도 옵션되어 있습니다. 좌석 컨디션 한번 보여드리면 브라운 시트가 굉장히 고급스러운데요. 어떠한 오염이나 해짐 없는 좋은 컨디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 이제 차에서 내려서 전 좌석 컨디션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네, 해당 차량 마지막으로 외관 점검 보겠습니다. 정면의 본네트 부분 화이트 컬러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깨끗한 상태, swirl mark나 stone chip 하나 안 보이는 양호한 컨디션이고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도 백화 현상에는 깨짐 없는 좋은 상태, 그릴도 굉장히 좋은 상태, crack 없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타이어 휠도 양호한 컨디션 보이고 있고요. 네, 도어 쪽 보겠습니다. 손잡이 부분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어떠한 미세 스크래치 안 보이는 좋은 컨디션 확인드리고 있는데요. 차량 뒤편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트렁크나 범퍼 부분, tail lamp 같은 경우도 깨짐이나 어떠한 마모 없는, 데미지 없는 좋은 상태 확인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쪽 타이어도 네, 마찬가지로 양호한 컨디션 확인드리고 있고요. 도어 운전석 쪽 같은 경우도 미세한 스크래치나 눈에 보이는 데미지 없는 깨끗한 모습, 좋은 외부 컨디션 가지고 있는 차량 외부 점검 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BMW 525d 차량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내외부 컨디션 굉장히 양호했고요. 하부 컨디션 같은 경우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 영상에 정직하게 잘 담아드렸습니다. 좋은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아래쪽 보여진 실차주 번호로 편하게 전화하셔서 상담 받아보시고 좋은 구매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